내가 잠깐 아르바이트를 좀 했어요. 그때 담배 사러 와가지고 이렇게 저를 봤나 봐요. 저를 좀 이렇게 <laughs> 마음에 두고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뭐
훤칠했던 용모에 끼 많고 활달하던 부산 사나이 태수 씨. 우연히 제주도에 갔다가 마치 유행가 가사처럼 담배가게에서 일하던 열아홉 앳된 제주도 아가씨 진숙 씨를 만났고 삼 년 연애 끝에 처갓집의 반대를 무릅쓰고 백년 가약을 맺었다. 그 후 부부는 제주도에 정착. 힘든 시절 겪어가며 두 아들을 낳고 지금의 단란한 가정을 이뤘다. 그날 밤
너무 많으니까 고르지를 못하겠네.
진숙 씨, 오늘 밤 특별한 모임이라도 있는 걸까?
뭐를 입을까요? 좀 봐줘봐봐요. 이, 나 도저히 고르지를 못하겠네.
나는 이리 입고 갈래.
응?
이리 입고 갈래.
그렇게요?
당신 그, 요거하고,
간단해서 좋네. 어, 이게
요건 우리가 맞춘 거라도 좋아.
한데 태수 씨도 덩달아 반짝이 의상으로 갈아입는다.
신발 가져가야 돼요?
가져가야지.
여기다 넣을까?
나 신발.
응. 어디, 이건가요?
신발이.
뭔가 심상치 않은 부부의 외출 준비. 대체 이 저녁에 이들 부부는 어딜 가는 걸까?
니 먹으라니까?
이건가?
야, 무화과! 무화과 이야기해줘!
아까 이거 한치김, 한치김 초장급. 한 킬로는 얼마?
일단
응? 아, 왜, 왜, 왜 그래? 마무리하고 빨리 식사를 해야지. 왜 그래?
너 안 죽겠나? 그거 쓰지 마.
왜? 앉아나 이거 아.
어! 별로 안 무거운데, 야, 야, 옥돔이야! 우와! 역시 우리 각신 참 고기는 잘 잡아요. 우와! 니는 보면서 예쁘긴 예쁘다. 아, 여친 한 다섯 명 됐는데, 일순위.
넘버원?
<laughs>